자, 문제집만으로 조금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학원까지는 조금 부담스럽다라는 친구들에게 인강으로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으니 제가 인터넷 강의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만약에 조곤조곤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기초부터 알려주실 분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우마리아의 우월한 과학, 통합과학 인강을 추천드립니다. 선생님께서 화학의 강자이신데 기초를 모르는 친구들까지 하나에서 열까지 다 생각을 하시면서 강의를 하시기 때문에 충분히 커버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나는 만약에 조금 집중력이 떨어져서 앞에서 막 시끄럽게 떠들어 줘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장풍 선생님의 통합과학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앞에서 애니메이션 효과도 띄워주면서 여러분들이 집중력을 잃지 않도록 끝까지 집중시키는 강의라고 생각됩니다. 마지막으로는 백이범의 통합과학 엑시스입니다. 여러분들이 백이범 선생님의 강의는 물리 역학 파트에서 킬러 문제를 풀 때 가장 많이 도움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백이범 선생님 어떻죠? 말투가 굉장히 조곤조곤하고 잠이 올 법하면 키포인트를 딱 던져주는 그런 타입입니다. 그래서 충분히 학원을 가지 않더라도 인강으로 커버할 수 있는 과목이 통합과학임을 알려드립니다.